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알테오젠 차트를 보시면 이 고점 라인을 여러 번 두드리고 있죠. 네, 이 구간을 두드릴 때마다 하락이 나오고 최근에 돌파를 좀 해줬어요. 그러면서 볼륨량이 제법 좀 상승을 한 걸 볼 수 있죠. 여기 하단부 라인은 좀 잘 지켜줘야 돼요. 그런데 이 추세선을, 이 이평선을 지켜주면서 상승을 하다가 최근에 이탈을 하고 나서 이 이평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어요. 네, 여기 매물대를 지켜준과 동시에 이 이평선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는데 결국은 여기 고점 라인이죠. 이 56만원 라인인데 이 구간을 돌파를 해줘야 돼요. 네, 고점 라인이 이렇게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지지를 맞더라도 이 추세를 돌파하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긴 하거든요. 네, 이 매물대를 좀 지켜주면서 이 추세 돌파 후에 56만원 라인을 돌파하는지, 돌파해서 이 위로 안착을 하는지, 윗꼬리를 달지 않고 안착을 하는지 이거를 잘 보셔야 된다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, 지금 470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딱 500분까지만 추가로 받으려고 해요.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